음.
오,
어? 사슴벌레다!
뭐가요?
대박!
뭐, 어디?
<laughs> 우와, 대박! 이게 뭐야? 넓적!
뭐야?
넓적 사슴벌레! <laughs> 넓적 사슴 이게 뭐야? <laughs> 자, 오늘은 광교산에 야간 탐사를 나왔습니다. 준서, 현서, 오늘은 꼭 사슴벌레를 잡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오늘은 광교산에
저는데 풍뎅이 한 마리가 날아오는데
음, 어,
빨간 풍뎅이 밑에 가서 한번 출동해보겠습니다.
음, 잘할 수 있겠어?
네.
좋아.
일단 이 풍뎅이 푸른 먹는지 알는데
푸른 봉지에 넣겠다고?
내가 푸른 먹는지 한번
아, 풀을 먹는지 실험해 보겠다고?
네.
아니야. 엄...
얘는 알면
좀 들어가면 참나무 숲이 그득그득한 거 알지? 우리 현서가 뭔가를 잡아내지. 어, 벌써 뭐 잡았어?
네.
가자, 현서야. 지금 이거 잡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 있지? 이거 하늘소다.
어디 어디 어디요?
이거 보여? 청록 하늘소 약간 그런 느낌인데? 방금 뽑은 거 봤어? 쫙 뭐 뽑는 거? 현서야, 너 몸에 이거 뭐 붙이고 다녀? 여기 손, 여기, 여기, 여기 뭐 붙이고 다녀? 하늘소.
하늘소 잡았어?
응.
아, 그래요?
하늘소, 봐봐.
털두꺼비 안 했어?
청록 하늘소.
우와, 엄청 색이 예쁘다.
어, 어디 어디 털두꺼비?
아니,
청록 하늘소, 청록 하늘소.
우와!
색 엄청 예쁘다.
딱 잡는 거 뭘 찍 뿌렸어. <laughs> 응.
오, 반짝반짝해. 응. 현서 여기 담아.
진짜 빠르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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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에 넣어.
이거 현서 거에 담아.
새로운 통에 넣고. 가자. 현서야, 이거 뭐야? 죽었다. 사체긴 한데. 장수풍뎅이 같은데?
장수풍뎅이야?
응, 사체야. 근데.
어머, 뭐야 이거. 어, 뭐가 날아다녀, 오빠.
박제.
박제 여기 개미 끓는 거 봐라. 이거, 이거 못 가져가. 벌레 끌어서.
장수풍뎅이야?
응, 장수풍뎅이 같은데?
우와, 대박.
가자. 또 있겠다.
있네, 진짜.
응. 이 사체가 있으면
장수풍뎅이 잡을 수도 있겠다.
여기도 뭐 있다.
혹시
바퀴벌레다.
바꾸다, 바꾸.
저리 가. <laughs> 바퀴벌레 잡지 마.
응. 자, 따라오세요. 이렇게 뭐가 많으니까 재밌죠?
오, 뭐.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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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놓쳤어, 놓쳤어.
가버렸다. 가자. 재밌다. 밤에 오니까 많으니까 재밌다. 별게 다 있네.
어, 그죠? 그죠?
풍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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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뎅이. 나 놓쳤어, 놓쳤어, 놓쳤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와,
오, 준서 잡았다. 아니야? 뭐 툭 쳤는데?
잡았다.
오, 뭐 잡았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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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어, 현수가 아까 잡았던 풍뎅이다.
어, 준서 라이트 켰네?
어.
아우, 눈부셔.
현수가 아까 잡았던 풍뎅이.
괜찮아, 괜찮아. 벚나무 수액이다, 이거는.
여기
벚나무야, 근데 벚나무. 이게 뭐 없을 거야, 이게. 준서야.
를 잡아야 돼. 장수풍뎅이 그 죽은 게 있으면 여기 장수풍뎅이가 있단 말이지?
장수풍뎅이가 있단 말이지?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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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뭔데, 뭐? 대벌레. 자, 쟤네들 냅두고 나는 오늘의 목표를 잡으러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하, 아직 초입이어서 마땅히 없을 걸로 보이는데 우리 아들 신나는 거 봐라. 엄마가 안 오는데? 자, 이제 진짜 어두운 곳으로 간다.
여기 진짜 많이 있어. 이제 시작.
갈색 여치. 또 갈색 여치.
우, 우.
여기도 갈색 여치. 여기도 갈색 여치. 잡지 마. 갈색 여치 잡지 마. 잡지 좀 마.
상무조가 근데 탁탁 있던데.
어, 생물도감이니까. 괜히 생물도감이 아니지.
목이 엄청 많다.
뭐 날아다니는 게 되게 많지?
뭐, 뭐, 뭐.
어! 청낙이다. 뭐냐, 그거다. 그거 뭐지? 아, 야, 싸우지 말기로 했지?
네, 알겠어요. 내가 다, 음, 내가 먼저 발견했는데.
뭐냐? 멋쟁이 딱정벌레. 홍단인데 색깔이 좀 그렇다. 그지?
음,
아빠가 먼저 발견하지 않았어?
안 돼요. 제가 먼저 발견했.
오, 가만 있어봐.
아, 제가 제가 발견한 후에 아빠가 홍다리다라고 했어요.
어,
음,
뭐라 뭐라다 했어요. 제가 발견한 후에.
맞아. 어, 딱정벌레.
저는 홍다리인 줄 알고 홍달.
이거
알.
알았는데.
홍단, 홍단.
홍달.
홍단인데 색이 좀 그런 것 같아.
그래.
오!
이게 딱, 아우, 냄새야. 딱정벌레마다 색이 좀 다르잖아.
응. 어.
완전 까만색이다.
어.
야, 너 그냥 놔주면 안 돼? 냄새가 너무 지독한데?
어, 이거 놔주자. 풀어줘. 우린 딱정벌레 잡으러 온 거 아니잖아.
어, 현수야. 어.
안녕.
왜? 아, 아직 진짜 진짜 가지고요.
현서야, 이거 뭐야? 사슴벌레다.
어디요?
우와!
오!
우리 첫 사슴벌레
대박.
첫 사슴벌레. 빰, 빰빠밤, 빰, 빰.
살아있어?
어, 살아있어. 빰빠밤, 빰,
우와, 저
어, 내
빰,
버렸어.
차례, 내 차례.
빰빠밤, 빰.
야, 이건 제 거죠?
횡단 버렸어.
이건 제 거죠?
싸, 싸우네?
알겠어요. 형, 현서야,
어, 저건
야,
나한테 양보하면 안 돼?
뭐야?
여치.
방금 버린
어, 아까 걔야.
우와, 우와, 우와.
아까 걔야.
아니,
또 냄새나.
멋쟁이.
아니, 내가 풀어준 거야.
여기도 있다. 아니, 갈색여치구나. 가자.
<laughs>
야, 사슴벌레만 잡아. 이렇게 많잖아.
대박.
대박, 이거 찍자. 좀 찍어줄게. 가만히 있어봐, 현서야.
야, 사슴벌레가 진짜 있구나.
어, 사슴벌레야, 진짜.
신기하다.
어딨어?
현서가 발견한 거 아닙니다.
그럼 아빠가 발견했죠?
아빠!
<clears throat>
속장 좀 주세요.
어디요?
엄마, 엄마.
야, 응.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손전등 달래.
벌집 있다.
엄마 주세요. 제 거잖아요.
거미.
야, 얘들 너무 무섭다.
어, 그냥 천천히 가자, 얘들아. 무서우니까.
얘들아.
이, 이 사슴벌레. 드디어 사슴벌레를 잡을 수 있.
어디 보자. 갈색여치, 갈색여치.
아, 벌, 아, 벌생이.
여기 다 벚나무들이어서.
우와.
왜?
얘 오돌도 그래.
나 또.
오, 얘 또한 청개구리다.
어, 내, 나도 만져볼래.
진짜 개구리다, 얘네. 얘는 진짜 개구리야.
아니,
아까 걔는 좀 침침했거든?
음, 확실히 개구리야, 이번에.
얘는 확실히 개구리야.
손, 손 풀어줘.
자, 일단 관찰하고 뭔지 한번 보자.
네.
으아, 잡았다. 으아.
아, 저거 잡을래, 저거.
자.
왜, 현서.
저도요, 저도요.
야.
저도 만져볼래요. 응.
자.
저도 만져볼 거예요.
음, 개, 수원 청개구리 아니, 어, 참개구리 아니야?
안녕하세요. 전현서입니다. 내가 발견한 거야.
참개구리 같다.
음,
제 말 맞죠? 제가 참개구리라고 했잖아요.
응, 참개구리 같다.
맞아요.
음. 여기에서 발견했거든.
오, 오빠 이거 봐.
응.
내가 비춰줄게, 봐봐.
뭐, 풍뎅이 또 막 날아붙고 난리다. 현사 몸에 달라든다, 아주.
이야, 우리 현서 오늘 제일 행복한 날이다.
잡았어. <laughs> 살포시 잡았어.
개구리 봐. 꼼짝 못하고 귀여워. 눈 좀 봐.
그래, 풀어줘.
그래.
딱정벌레 잡으러 온 거 아니잖아. 우리는 지금 사슴벌레 잡으러 온 거잖아.
와, 뒤 또 있어.
아니야, 방금 현사 풀어준 거야. 자, 아빠는 사슴벌레 잡으러 갈 거야.
사슴벌레.
이게 뭐 붙어있으면 갈색여치가 붙어있어. 어, 뭐 붙어있다. 갈색여치. 어, 뭐 붙어있다. 갈색여치. 어, 수액이 흐른다. 갈색여치.
아야, 소야, 소야.
수액이어도 그거 현서야, 현서야.
야!
아빠 들어가지 말랬는데.
네.
그런데 보지 마, 봐. 나무를 봐, 나무. 나무를 보고 나무 줄기를 보고 그러면 돼. 뭐야? 뭐 소리 난다. 고라니가 있거나 멧돼지가 있을 수 있어.
무서워. 그러지 마.
도망가요. 또 있다, 또. 여기 또, 또 딱정벌레. 아, 잡지 마. 여기도 있다, 현세야. 뒤에도 있다, 뒤에도. 뒤에도 있어.
아까 그 세 마리 발견.
뭐, 갈색여치?
아니요? 아, 딱정벌레.
다 먹고 신났네, 뭐 먹고 있느라. 갈색여치를 갈색여치가 먹고 있네.
얘도 먹고 있는데요?
너도 먹으렴. <laughs> 가자. 그만 만져.
아, 아 여기.
개구리다! 개구리! 폴딱폴딱! 개구리. 앞에 있잖아. 안 보여?
어, 어, 아빠. 안 보여요.
안 보여, 여기?
어.
아니, 나 또.
잡았다.
또 뛰어간다. 또, 또 딱정벌레 또 뛰어간다.
아, 여기, 어, 아, 여기.
이거는, 이게 진짜 똥, 똥 풍뎅이? 아니면은 거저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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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잡았거든요?
오, 오, 동그랗게 생겼네.
와, 이거 크다. 오, 진짜 크다. 그지? 우와, 갈색이 엄청 커. 에이, 많이 잡지 마.
가슴이 두 마리. 보여줄 딱정벌레! 보여줄 딱정벌레! 보여줄 딱정벌레! 잡았어.
<laughs> 알았어요.
네.
놔두세요. 너 손이 반짝반짝거린다.
응, 싫었는데 못 먹다잖아.
그러니까 어딜 봐도 다 갈색여치야.
네, 그러니까 저 조금씩 죽이고 있어요.
아, 죽이고 있어? 하기야, 갈색여,
아니, 저 이벌레 잡.
갈색여치가 너무 많아서 좀 줄여야 된다고 하긴 하더라. 잡았다! 사슴벌레!
맞아, 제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이번에 준서는 뭐야?
뭐예요? 저 거, 저 거, 저 거. 왜 사슴벌레요?
사슴벌레 아니야. 사슴벌레야. 얘 사슴벌레 아니고 사슴벌레.
뭐야? 진짜 사슴벌레네?
사슴벌레.
어머, 신기하다.
나한테 날라들었어. <laughs> 어, 내가 툭 쳤어.
진짜?
어, 툭 쳐서 잡았어. 야, 너희들 한 마리씩 득템.
웬일이야? 야, 됐다.
주세요, 주세요.
통에 넣어주세요.
뭐야, 뭐.
어, 사슴벌레다. 사슴풍뎅이.
이거 돼.
죽었, 어, 살아있네?
사자봉댕이. 내 거, 내 거, 내가 잡은 거.
어, 어, 살아있네?
내가 먼저 발견했어요. 제가 이렇게 했는데.
근데 힘이 좀, 어.
아니야.
암컷이야, 수컷이야?
수컷.
어?
수컷.
헉, 수컷이다.
살아있어.
아, 살아. 나도 만져볼래. 안 돼.
자, 잘 챙겨놔. 통에 넣어. 날아가니까.
내.
준서.
야, 수컷 살아있는 거 처음 잡지 않아?
어. 현서야, 이거 너 좋아하는 풍뎅이다.
아, 무슨 풍뎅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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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풍뎅이?
보여? 여기 안에 있는 거?
무슨 풍뎅이에요?
여기 자, 안에 손 넣어서 꺼내. 노란 풍뎅이.
잡아.
잡았어. 준서는 거미줄로 끌고 다녔어. 아빠 끊었어.
어, 어.
놓쳤어?
거미줄 봐. 이것 좀 봐. 준서가 거미줄을 끌고 다녀.
이거 뭐지? 거미줄 줄게.
어, 개구리다. <laughs> 여기요.
어디요?
개구리가 날 쳐다봐요.
에?
개구리가 날 쳐다보고. 현서 탁 잡는 거 봐라.
음.
흐흐.
개구리.
풀어주세요. 방생. 방생. 근데 사슴풍뎅이는 어디든 있을 수 있어. 아까 봤잖아. 우리 여기서 발견한 거 알지? 개구리다.
개구리요. 어디 내 아니! 아, 나 못 만져봤단 말이야!
형회사에 형 한번 만지게 해줘.
만.
만지게 해줘. 만져보고 싶대. 자, 이거는 에거스류 같은데.
어디요? 이거 에거스? 에거스예요?
준서 줘, 준서. 준서 욕심쟁이니까.
준서.
아니. 아, 아니야, 안 돼.
어허, 울어라, 울어.
안 돼.
야, 울어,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어.
쓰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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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라고.
어, 진짜 이제 안 와야겠다.
알겠어, 알겠어.
안 와야겠어.
어, 준서에게 칭찬의 박수를.
근데 현서는 이제 안 데리고 오는 걸로.
아니, 아니, 아니.
너 욕심 부리고 아빠 어, 그러면 이제 아빠 안 된다고 분명히 그랬는데.
아, 욕심 안 부렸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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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톱사슴벌레는 이런데 가지에 붙는 거 좋아한대. 그래서 내가 가지를 자세히 봤거든? 없어. 근데 톱사슴벌레 약간 북쪽에 좀 시원한 곳에 있다 그랬어. 경기 북부나 뭐 그런 데 많다 그랬어.
말,
야, 생도는 그 모기 물리는 거에 특화돼 있나 봐.
그래서 막 계속 긴팔, 이렇게 긴, 마스크 쓰고.
바꾸벌레다, 바꾸벌레. 어우, 깜짝이야.
바꿔볼래, 어디, 어디.
안 가르쳐줘. <laughs> 너 잡을 건데 안 가르쳐줘. 현서가 관찰한 다음에 잡으면 모르겠는데 현서는 손부터 뻗는 아이잖아. 어, 쬐깐쬐깐아.
그래, 오늘 보람 있는 채집이었어.
어, 보람차고 즐거운 채집이네, 야간 탐험.
음, 사슴벌레를 잡았어서.
음. 어, 야, 재밌다. 야, 우리 설악산 가서도 해보자. 현, 준서야.
네?
설악산 가서도 해보자.
설악산은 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험한 산.
음, 악산이죠, 악산. 치악산, 북악산, 설악산.
뭐예요?
악이 붙는 거는 다, 어. 응? 또 잡았어? <laughs> Good. 맞나?
맞아.
맞네, 맞네. 넣어줘. 엄마도 잘 찾네. 어, 잘했어. 야, 우리 넉넉히 잡았다. 좀 멋있는 수컷은 사슴풍뎅이가 한 마리지만, 그래도, <laughs> 맞아, 우리 준서가.
필수는 두 마리 잡았죠?
준서야, 너 방금 되게 귀여운 거 알아?
네?
<laughs> 이렇게 하는데 되게 귀여웠다?
네?
방금 그렇게 하면 되게 귀여웠다?
네?
거의 다 왔다. 이제, 이제 끝이 보입니다.
음, 이제 거의 다 왔다. 그래도 잡을 만큼 잡고 재밌게 놀았다.
아쉽지만 잘 돼요.
오늘은 이제 너무 어두워지기도 하고 아이들하고 탐험하기에는 너무 무섭지. 벌레도 많이 붙고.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음,
아, 너무 징그러워. 어, 곰이다.
집에 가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뭐 잡았느냐 한번 보여주고 끝내자. 알았지?
안돼, 가자녀씨! 사자목랑이도.
맞아. 사슴 풍뎅이가 아직까지 살아있을 줄이야. 그죠?
지금까지는 없, 있고, 낮에는 없네.
음. 그러니까 이 시간은 거의 안 나올 시간.
그런데,
그런데
시즌 때, 시즌 때 갔을 때는 없었잖아요?
맞아. 뭐,
시즌 아닐 때는 갔을 때는 있네요.
어, 아니 밤에 가야 많이 잡을 수 있대.
그러네.
근데 우리가 밤에 온 거 처음이잖아.
사슴벌레 진짜 많이 잡아.
아, 근데 멋진 이제 수컷도 잡았었으면 좋았을 텐데. 음.
오, 사슴벌레!
어, 사슴벌레다.
어? 뭐가요?
대박.
뭐, 어디야?
<laughs> 우와, 대박.
와!
이게 뭐야?
나 뭐야?
넓적, 넓적 사슴벌레. <laughs> 넓적 사슴.
갑자기?
이게 뭐야? <laughs> 우리, 우리 아들 신나는 거 봐.
갑자기?
야, 우리!
갑자기?
어.
대박이다.
대박이다, 아들.
드디어 사슴벌레를 잡았,
아니, 현상가 가는데 이게 보이는 거야, 나도.
어.
우와, 우와, 대박.
잡았. 야, 야, 우리 사슴벌레.
대박. 우와, 엄청 커.
우와, 진짜 튼실한.
야, 교환하자, 교환.
진짜 튼실한 사슴벌레.
야, 우리 준서야.
교환하자. 아이.
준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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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야!
뭐야? 또 사슴벌레야?
어.
또 수컷이야?
어, 또 수컷이야.
대박이다.
안녕.
뭐야? 여기 누가 풀어놓은 거 아니야?
대박. 우와, 대박.
누가 풀어놓은 거 아니야, 이거?
두박. 어, 그래, 야, 또 찾아봐.
뭐야?
거기 사슴벌레 아니야.
얘 누가 풀어놨나 봐.
그래, 누가 여기다 놔뒀어? 뭐야, 이게 갑자기?
누가 관찰하고 풀어줬나 봐.
야, 근데, 어, 현사건 되게 사이즈가 엄청 크다.
이제, 이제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어, 물었다! <laughs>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니야, 준서야, 준서야. 땡기지 말고 살살살살 땡겨.
어, 다리 떨어져, 준서야.
응.
다리 떨어져.
그렇지.
어.
야, 통에 넣, 어여.
준서야, 통에 넣어야겠다.
엄청
안
야, 우리
사슴벌레.
되겠다.
플라스틱 통이었지? 여기다 놓으면 싸우니까.
힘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사슴풍뎅이 잡으면 괜찮을까?
어? 몰라.
통에, 통에 넣자, 통에. 아빠 통 있어.
자, 내가, 잠깐만.
응, 통에 넣어주세요.
잠깐만, 준서야. 조금만 기다려.
얘도 조금 커요. 우리 집 거만한데?
그러니까 너무.
쟤.
어, 저기 또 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준서야.
건드려, 준서야, 준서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준서야, 기다려.
준서야!
이제 내 차례.
아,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준서야, 아빠가 해준대.
이제 내 차례.
준서야, 너 후회하지 말고.
아빠가 해줄게.
이제 내 차례.
준서야, 그거 여기다 넣어, 일단.
이제 내 아니, 내 거, 내 거.
차례.
잡아, 들어봐.
내
아, 팔이 안 닿네?
이제 내 차례니까. 아니, 내 거지. 너가 큰 거 잡았으니까, 큰 거.
노출 괜찮아. 많이 잡았어.
잡았다.
딱. 얘도 근데 에거스 수컷인 것 같다.
그렇네, 에거스네, 에거스.
어, 에거스 암컷 있으니까 수컷도 잡아야지.
어, 에거스 수컷이야.
여기 넣어, 여기 넣어.
오, 좋네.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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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통에 넣어주세요. 현서는 안 넣어도 돼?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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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어, 빨리
진짜
넣어, 넣어.
넣어.
엄청나요.
힘이 엄청나. 현서도 넣는 게 어때?
현서도 넣어. 여기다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일단 넣어.
응, 구분해줄게, 나중에.
야, 현서가 잡은 게 진짜 안 들어가.
어. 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어떡하지? 너무 큰데?
여기다 넣어. 통에 넣어, 통에 넣어. 통에 넣어야겠다.
너무 커서.
너무 큰데?
통에 넣어.
잠깐만, 잠깐만.
나 에거스.
현서 꺼내.
네.
진짜 꺼내, 꺼내.
현서한테 꺼내.
나한테 에거스 암컷 있으니까 에거스 수컷이 나오네.
어, 통에 넣어.
오. 나 걔.
현서야, 현서야.
아니, 아니, 저거, 뭐, 저거 만지고 있을게요. 나 짝짝.
어, 그래?
아, 진짜 엄청나다.
야, 살짝 한 번 더 훑어보자. 아빠 눈에 보이니까 한 번 더 보고 싶어.
어, 저도요, 저도요. 너무 기분 좋아요.
어, 재밌다.
뭐야, 갑자기?
이 근처에만, 좀만, 조금만, 이 근처만.
조금만요.
누가 풀어놨어, 여기다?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놓고 있는데, <laughs> 놓고 있는.
어? 누가, 누가 우리, 우리 가져가라고 놔둔 거 아닐까?
아니, 이 등이, 이 등이 모이는 등이야.
아, 이 등이.
어, 아까 저기도 있었잖아.
어, 자동으로 그러네.
어.
저쪽에 있지 않을까, 그럼 저쪽 등도?
저쪽 등도 있을 수 있지. 근데 한번 훑어보고 가보게.
그러면 저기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등을 보고 얘네 날라와서 부딪힌 거야.
아, 그럼 저기!
아?
있다.
야, 근데 우리 촬영 종료했는데 또 잡았네?
종료 있어?
어? 아니, 종료는 아니고 이제 우리 멘트를 이제 끝냈거든. 여기서 끝! 했었는데.
다시 끝 하면 되지.
그리고 다시 또 끝 하면 되지.
자, 이제 끝에.
자, 해봐. 우리 현서, 준서 같이서 모여봐.
뭐야?
집에 가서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하자. 우리 뭐 잡았는지.
넷! 넷, 넷.
넵! 좋아요. 이제 집으로 갑시다. 고고!
포켓몬도 보고.
화장실 안 가고 싶어?
포켓몬.
잠깐만요. 자, 이제 집에 왔습니다. 우리 준서는 과, 간식을 먹고 있고요. 현서는 잡은 사슴벌레 한번 보여주세요. 이거 좀 치우시고요. 과자 그만 먹고. 자, 우리가 잡은 제일 큰 왕사슴벌레.
에거스도 있어요.
어이씨, 초점이 안 맞아.
진.
봐라, 집에다 풀어놨어.
<laughs> 나 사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어머!
엄마 잃어버린 거야?
아니, 아니.
자, 이 한 마리.
여기 있어, 배.
그리고 애사슴벌레 한 마리.
아, 저거, 저거
그리고
잠깐, 잠깐.
잡아버려.
기다려, 기다려.
넓은 넓적 사슴벌레 한 마리.
현서, 잠깐 기다려.
넓적 사슴벌레 암컷. 이게 보니까 맞겠지, 넓적 사슴벌레? 야, 이거 모아놓으니까 맞네. 승질내는 거 봐. 승내는 거 봐. 승내는 거 봐. 짜잔! 현서 한 마리.
그리고 대벌레요.
음, 대벌레 한 마리. 현서 거.
얜 날개가 없어요.
음.
에이. 야, 이거 한,
현서야, 잠깐만, 여기 사진 한 번만 찍게 딱 올려놔봐.
에이, 진짜 많이 잡았네?
응.
대박. 다, 다 꺼낸 거야?
떨어지고 난리. 응.
얘는 무슨 풍뎅이야? 꽃무지 같이 생겼어.
어우, 사슴풍뎅이.
어, 순서가 꺼내.
어우, 사슴풍뎅이. 어, 얘 뭐야, 대벌레.
얘 잘 날거든요.
저리 가. <laughs> 저리 가.
한 거야.
잊어버려.
아,
먼지벌레야.
얘는 특징이 이거 봐봐요.
먼지벌레? 어.
이러면 이렇게 됩니다.
엄청 큰 먼지벌레야.
얘는 앞다리를 들고요. 더 커 보이게 하려고 그럽니다.
자, 이거 먼지벌레. 너무 빨라.
잡어. 먼지벌레니까 빠르지. 자, 통에 넣어, 이건. 이건 통에 넣어주세요.
응, 자, 여기 넣어.
자, 들어가.
여기 하늘소로 보지.
얘는 잘 날아요. 이거 봐봐요.
안 잡혀. <laughs> 또글또글. 자, 들어가.
봤어.
안녕하세요. 전현우입니다. 오늘 최종 조각입니다. 어, 그런데 얘가 자꾸.
야, 현서도 이만큼
대박.
아, 내 거 대벌레 어디 있지?
있고, 춘서도 이만큼 있고. 여기 붙었다.
응.
<laughs> 얘는 뭔데?
물 먹으러 왔네.
응. 쟤가 진짜 콩풍뎅이 아닐까?
뭐야?
비슷하게 생겼는데.
참 풀색 하늘소래, 아까 저거.
어, 참 풀색 하늘소.
어.
오늘 사슴벌레 조각입니다.
조카. <laughs> 과자 먹으면서. 응? 우와, 현서, 준서 이거 해보고 싶었지? 이야.